계양 삼 기 신도시는 저기 아파트 보이는 것처럼 저렇게 남향으로 집을 짓고, 어, 저기에서 보이는 게 아쉬운 것은 여의도처럼 복도식이 없다는 거. 복도식으로 이쪽으로 해서 복도식으로 하고, 문은 동쪽으로 해서, 그러니까 문이라 하는 엘리베이터 동쪽으로 하고, 그래서 길게 바라볼 수 있게끔 그렇게 집을 지으면은 이 자리는 굉장히 쓸모가 있고, 정반대로 어, 남향이 아니고 북향이나 이상의 집 뿌리면 여기는 흉물로 변할 거래. 흉물 아파트 단지가 될 거고, 흉물 아파트 단지가 하지 않기 위해서는 저기 보이는 것처럼 아파트를 저 방향으로 남향으로 하고, 어, 이 남쪽에서는 복도식으로 하고 엘리베이터는 동쪽으로 하고, 그 대신 아, 창문은 전부 다 조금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작게 했으면 좋겠어. 창문을 크게 만들면 허들판에 창문을 크게 한다는 것은 아주 안 좋아. 왜냐? 어린아기는 그 창문 소리를 이겨내지를 못해. 귀가 죽는다 이거지. 그게 평생 동안 귀 죽을 수도 있어. 창문은 크게 할 필요가 없다.